I'm calling.
농부 모델 박미양님 어디 가세요?
오, 밤 따라가요. 밤 주스러.
아, 오늘은
오, 저기 밤 있어요. 밤.
밤이 있군요.
네, 엄청 많아요.
네, 네, 밤이 제법 어, 많이 벌어졌네요. 떨어진 밤도 제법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 막 있어요.
네, 네, 집 가까운 곳에 이렇게 야산이 있고 또 야산에 많은 밤들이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좋네요.
오,
열심히 줍겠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아!
아, 네.
고슴도치처럼 이제 밤을 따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곳곳에 밤송이가 싹싹 벌어지고 떨어진 것들, 것들이 보니, 보이네요.
오, 여기 많이 떨어졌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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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많아, 많아, 많아. 우와, 우와. 너무 재밌다. 이거 봐. 금방 이만큼.
오호, 그렇군요.
<laughs> 이제 주석 주석게요. 주워서 많이 주워서. 우와, 너무 재밌어. 여기 완전 많이 떨어졌어요.
음,
우와, 저 뒤에도 많아.
네. 자, 열심히 주워서 있다. 어? 얼마나 많이 주웠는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우와. 이 노래가 나와, 노래가.
와, <laughs> 밤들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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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재밌다.
많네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음.
이거 보세요. 와. 우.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떨어져 있네요.
와. 참. 이야. 이거 생밥도 진짜 맛있고.
음,
어, 이거 봐, 이거 봐. 어머. 이거 완전히, 어, 세 개나 들었어. 이야. 진짜 짱이다, 짱이다, 짱이다. 밤 따라오세요. 밤 따라오세요.
음. 네, 벌써 이렇게 밤이 쌓여가기 시작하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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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음.
너무 멋있어요. 멋있대. <laughs> 너무 멋있는 게 아니고 너무 좋아요. 막 노래가 나와, 노래가. 우와. 저는 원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 또 귀농하니까 또 이런, 이런 또 선물이 또 이렇게 있어서, 오.
네. 자, 지금까지 밤 많이 따셨어요?
많이 땄어요. 많이 따, 마, 많이 주웠어요. 딴 거보다도.
음, 그렇군요.
예.
어디 보여주세요.
이거 봐요. 이렇게.
오, 제법, 제법 많은 밤을 주셨네요.
음, 네.
네. 벌레 먹은 것들이 간혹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튼실한 밤이로군요.
네.
음, 맛은 어때요?
아니요. 아니요, 맛있어요.
좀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아이고, 먹느라고 정신을 못 차릴 정도네요.
뭐, 완전 씹어봐요. 소리야.
음,
바삭바삭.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정말 햇밤을 먹는 맛이 나네요. 여기는 누구도 돌보지 않는 밤들이지만, 자, 여기 큰 밤나무가 또 하나 있어요. 그런데 이 밤나무는 아직 벌어진 밤이 별로, 별로 없네요.
그러게요.
그래서 여기는 며칠 있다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집에서 몇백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이니까 다시 오면 또 많은 밤을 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벌레 네. 네, 가야 되겠죠?
네. 자, 지금까지 밤을 줍는 여인 농부모델
<laughs> 박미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